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충전탑 설계를 위한 이제 파일럿 플랜트, 이제 실험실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이 프로토타입을 만들어 이제 측정가스 흡수한 결과가 다음과 같대요. 처리율 구십팔 퍼센트가 된다면 충전탑의 높이를 구해라. 자, 지금은 이제 처리율 칠십오고 이제 엘가스비, 뭐 공탁 속도, 뭐 충전층 높이 막 이렇대요. 자, 이 공식이죠. 이제 충전탑의 높이가, 이게 충전탑의 높이고 이거는 이제 기상 총괄 이동단위 높이죠. 자, 근데 요거 에이치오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일단 에이치오지는 이런 공식이 나왔죠. 요거를 이제 밑으로 빠면 되니까. 자, 그럼 지금 이제 실험 결과에 대해서 한번 보면은 충전탑 높이는 일이죠. 네. 그리고 엘엔 하면은 일일 때 여기 높, 처리율이 칠십오니까 영 점 칠오. 이거 하면은 영 점 칠이일 미터입니다. 자, 그러면 이 값 구했죠. 그럼 이제 높이는 어떻게 되냐? 영 점 칠이일 곱하기 엘엔, 자, 구십팔 퍼센트 돼야 된대요. 그러니까 영 점 구팔을 하죠. 일 하면은 이 점 팔이가 정답이 되는 거죠. 네, 높이는 이제 이 점 팔이 미터다. 여러분들은 이제 공식 외우시고, 네, 문제 푸시면 되는 거죠.